2년차 고사리밭입니다. 저희가 며칠 전에 비료를 한번 주고요. 아직 풀이 안 올라와서 발악제제를 듀알골드를 살포했습니다. 뿌렸습니다. 그리고 풀이 이런 거 풀이 보일 때는 부분적으로 바스타, 바스오를 섞어서 액제를 주시면 됩니다. 알갱이가 보이잖아요. 파란 알갱이가. 이거 동그란 알갱이가 유박이고, 맞춤 비료고요. 맞춤 22호 라고 이런 게 지금 잎제를 뿌린 거예요. 발악제제, 듀알골드. 파랗게 보여요. 듀알골드는. 듀알골드를 살포했습니다. 풀이 억제가 되니까, 억제제니까 억제가 됩니다. 그리고 풀이 보이면 바로 유제를 뿌려야 됩니다. 고사리가 이렇게 안 핀 상태에서는 뿌려도 안 죽어요. 유제를 뿌려도 안 죽습니다. 꼬부랑 할 때는 잎이 펴버렸을 때 뿌리면은 죽습니다. 그게 포인트입니다. 고사리가 안 보일 때 고사리가 아직까지 안 올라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4월 초 정도 되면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때는 손제초를 하시고, 그전에는 유제나 가루잎제를 뿌려서 미리 미리 예방하시면 됩니다.